오늘 공부는 해탈의 시절 5로 들어가겠습니다. 단 것은 단 것일 뿐 딴 것 없으니 해탈이요. 쓴 것은 쓴 것일 뿐 딴 것 없으니 해탈이요. 짠 것은 짠 것일 뿐 딴 것 없으니 해탈이요. 싱거운 것은 싱거울 뿐 딴 것 없으니 해탈이요. 매운 것은 매운 것일 뿐 딴 것 없으니 해탈이요. 신 것은 신 것일 뿐 딴 것 없으니 해탈이요. 고소한 것은 고소할 뿐 딴 것 없으니 해탈이요. 넓은 것은 넓어서 딴 것 없으니 해탈입니다. 아십니까? 맛은 맛일 뿐 딴 것 없으니 해탈이요. 느낌은 느낌일 뿐 딴 것 없으니 해탈입니다. 누리십니까? 필릴일이 해탈이요. 밀릴일이 해탈입니다. 하. 단 것은 단 것일 뿐 딴 것 없으니 해탈이요. 단 것은 단 것일 뿐 거기에 다시 무엇이 있겠습니까? 단 것은 단 것일 뿐 거기에는 달다 하는 것뿐이지 거기에는 생사가 있습니까? 유무가 있습니까? 색공이 있습니까? 시공이 있습니까? 시종이 있습니까? 선악이 있습니까? 지불지 알고 모름이 있겠습니까? 명암 밝고 어둠이 있겠습니까? 미하고 깨달음이 있겠습니까? 오로지 단 것은 단 것일 뿐 단 것이 그래서 딴 것이 없기 때문에 단 것은 단 것으로 해탈이요 성불이요 본불이요 바로 학혈대오 견성이요 바로 일상사 전체가 나다로다 나로 도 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저 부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좀 더 구체적으로 쉽게 우리의 본래 면목, 모든 존재의 실체, 실상이 자체가 무엇인지를 일깨워주기 위해서, 가르쳐주기 위해서 단 것은 단 것일 뿐 딴 것 없으니 해탈이요, 이렇게 이제 법문하십니다. 그러나 조사의 가풍에서는 어떤 것이 도냐, 어떤 것이 견성이나, 어떤 것이 성불이나, 어떤 것이 본불이나, 어떤 것이 나의 본래 면목이나 고 할 때 바로 달다, 세다, 짜다, 싱겁다, 맵다, 시다, 고소하다, 떫다, 이렇게 단도직입적으로 딴 이야기를 붙이지 않고 그냥 그대로 적설주환, 직간 직조, 직 바로 강, 볼간 바로 비춘다도 되고 바로 빈직강 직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단 것은 단 것일 뿐 딴 것 없으니 이럴 때는 해강 반조가 되겠지만은 그대로 달다 이럴 땐 직간 직조 적설주환 바로 학혈대올 견성성불 본불 본나 본면목 본지 풍광의 무한 강대한 본나의 실상 진예요 바라 반야요 바라 미리요 바로 연기요 중도요 법계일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일을 좀 더 구체적으로 돋보기 위해서 단 것은 단 것일 뿐 딴 것 없으니 해탈이요 쓴 것은 쓴 것일 뿐 딴 것 없으니 해탈이요.
잔 것은 잔 것일 뿐 딴 것 없으니 해탈이요. 싱거운 것은 싱거울 뿐 딴 것 없으니 해탈이요. 매운 것은 매운 것일 뿐 딴 것 없으니 해탈이요. 신 것은 신 것일 뿐 딴 것 없으니 해탈이요. 고소한 것은 고소할 뿐 딴 것 없으니 해탈이요. 떫은 것은 떫어서 딴 것 없으니 해탈이요. 그래서 맛은 맛일 뿐 딴 것 없으니 해탈이요. 느낌은 느낌일 뿐 딴 것 없으니 해탈이 이어서 필일일이 해탈이요 일일일이 해탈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마는 막바로 바로 이유 까닭 또는 조금이라도 헤아림이나 분별심이나 그런 것을 어떤 의심이나 어떤 핑계, 다른 어떤 것을 더 붙일 것 없이 그냥 어떤 것이 도냐, 어떤 것이 견성성불이냐, 어떤 것이 본불 본나나 본락이나, 어떤 것이 그대의 본면목이냐, 어떤 것이 참다운 진리냐, 어떤 것이 참다운 보배냐, 어떤 것이 참다운 그야말로 삼례, 진례, 실상이냐, 복음이냐 하고 할 때 바로 달다, 쓰다, 짜다, 싱겁다, 맵다, 희다, 고소하다, 떫다, 맛있다. 느낌이 어떻게 왔을 따라 좋다, 싫다 하든지 그래 막바로 드러나는 것, 막바로 들어가는 것, 막바로 개합되는 것, 막바로 응해서 개합해서 쓰고 펼치고 세고 누리는 것, 이렇게 됐을 때 바로 일상사가 항상 자기하로 진여실상 삼매해탈을 누릴 수 있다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필일이 해탈이요 일일이 해탈입니다. 하 하는 것입니다.
오늘 불조보록은 534쪽에 영생영락이라는 제목으로 공부하겠습니다. 일연 선사께 어떤 스님이 묻기를 큰 스님께서 세상에 살아있는 것이 마치 세상에 없는 것과 같으며 몸을 보되 또한 몸이 없는 것과 같으니 더 오래도록 세상에 살아 계시면서 대법륜을 전하는 것이 좋지 않습니까? 하니 일연 선사께서 대답하시되 이 세상이나 저 세상이나 가는 곳마다 불사를 하는 것이니라 하셨다. 지금 여러분은 어떠하신고? 이영웅이 대답하기를 그대가 온 법계로 해와 달을 굴리구나. 송을 하기를 새새로운 법계로 생멸을 자유자재로 이승과 저승을 흥대로 굴리며 지옥에도 천국에도 해탈 극락해 하니 사바에도 극락에도 꽃비가 하염없이 내리구나. 하. 여러분들께서도 잘 아다시피 일연 선사님은 우리 삼국사기를 지으신 삼국유사, 삼국사기 지으신 분입니다. 단순히 우리나라 역사를 삼국사기를 지으신 분이라 이렇게 또 알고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일연 선사께서는 효심이 지극해서 늙으신 어머님을 절에다 모시고 신조석으로 문안 올리며 온갖 정성을 다해서 효를 하신 분이기도 하고요. 그보다도 일연 선사는 공부가 참으로 생사자재, 몽중일어, 수면일어, 음흑, 동정, 행주자와가 항상 이러로 자유자재로 세상사를 또는 불교 불심을 펼치며 중생들을 교화하셨습니다. 이런 선사님은 그야말로 불보살의 경지를 뛰어넘어서 불보살님과 더불어 일체 부처님과 더불어 또 조사 스님들과 더불어 한치라도 부족함이 없이 함께 온 법을 도를 누리면서 지금도 이 법계에 어느 곳이든지 마다하지 않고 자유자재로 오고 가며 중생교화, 중생성불의 본분사를 지금도 계속 펼치고 계시리라 믿습니다. 이런 선사께서는 우리가 보통 이렇게 말하고 듣고 할 때는 육식이라 합니다. 아니 비설신의 육식. 그리고 꿈을 꿀 때 꾸는 것은 잠재의식이라 하고, 잠이 꽉 들었을 때는 무의식으로 합니다. 그걸 또 팔식, 아뢰야식이라 하기도 하고요. 그런데 보통 무아나 공에 빠져 있는 분들은 우리가 잠이 꽉 들어서 아무것도 모르었을 때, 무의식 상태에 빠졌을 때 아무것도 모르니까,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때는 그래서 그 무아다 공이다 이렇게 이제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경지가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잠이 꽉 들었을 때도 때가 되면 또 깨어나지 않습니까? 나라는 이 자체의 본 나는 육식, 칠식, 팔식을 초월해 있으면서 뛰어넘어 있으면서 육식, 칠식, 팔식을 함께 상황 따라 쓰고 펼치고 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잠이 꽉 들었을 때도 항상 깨어있는 내가, 그러니까 무아를 넘어선 진아가 되어야 됩니다. 참나가. 그러니까 이런 선사께서는 참으로 그렇게 되신 분이 되어서 잠재의식, 꿈을 꾸면은 몇 시간이고 며칠이고 꿈속에서 이 중생들을 우리가 보통 제가 말씀드리고 여러분이 들을 때 육식이 활동한, 지금 현재 이 생활에서 주고받고 생활하는 건 육식에서 활동하는 것을 우리는 이제 현실 세계를 합니다만은, 이제 우리가 잠이 들어서 꿈을 꿀 때는 칠식의 세계, 칠식의 세계니까 그런 칠식의 세계에서는 자기 잠재의식, 업이 이끄는 대로 꿈도 꾸고 그 꿈속에서 여러 가지 생활의 예정들이 펼쳐지는데 내 의지와는 상관없이 또 의지대로 꿈을 내가 자유로 활동할 수 있고 생활할 수 있고 또 꿈을 마음대로 이렇게 내 삶을 만들어 갈 수 있어야 되는데 우리는 그렇게 하지 못하고 대개가 업식대로, 즉 잠재의식은 업이 활동하는, 업식이 활동하는 세계인데 꿈에서는 내 의지와 상관없이 과거의 업식대로 그대로 드러나기도 하고 상징적으로 드러나고 의지에 어울려서 드러나서 우리가 이제 헤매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일연 선사께서는 그 꿈속에 들어가서 꿈세계에 펼쳐지는 칠식의 세계, 잠재의식의 세계, 업식, 잠재의식의 세계, 업식이지만 업식의 잠재의식 이 세계에 들어가서 모든 중생들을 제도하신 분이에요. 꿈속에서 나도 너도 인연 있는 분들 또 인연을 만들어서 현실적으로 누굴 만나서 우리가 이야기를 하듯 꿈속에서 여러 세계를 여러 사람들 만나서 꿈속에서 그 꿈의 잠재의식, 업식에 빚어지는 그 업식들을, 업연들을 그걸 이제 제도해 준다, 정화시킨다, 바르게 해준다, 깨우쳐준다 하신 분이고, 또 잠 속에서라도 잠이 꽉 들어서 아무도 모르는 그런 속에서라도 소소영령한 나의 본 영체로서 잠이 꽉 들어있는 사람들까지도 일깨움을 주서 제도하는 그런 아주 도박이, 그야말로 부처님과 똑같은 그런 경지를 지내신 분이 일연 선사이시며, 또 돌아가셔서도 살아있는 것과 똑같이 꿈속에서 나타나고 잠속에서 나타나고 또는 일상적으로 나타나서 법도 설하고 중생들을 교화하신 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보통 삼국사기랍니까? 삼국유사는 김부식이 지었다고 합니까? 이 삼국사기를 지으신 분이다. 이 요거만 알지만은 진짜 이런 큰 스님의 그 법의 깊이, 넓이, 높음, 깊음, 넓음을 우리는 잘 모르고 있는 것 같아요. 참으로 일세의 과거 천불의 한 분인 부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렇게 우리가 육식, 의식 속에서 또는 잠재의식, 칠식 속에서, 꿈 속에서 또는 팔식 잠 속에서 무의식 속에서 잠재의식 속에서 지금 현재 이런 의식 속에서 자유자유 걸림없이 아주 영영하게 무한 광명 감로의 그 소소영령한 우리 본체 자체의 그 본나로서 사셨던 분이고 이 중생들을 제도하신 분인 것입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이런 선사의 거랑에 대해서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런 선사께 어떤 이 스님이 이런 선사의 그 공부를 깊음을 아신 것 같아요. 큰 스님께서 세상에 살아있는 것이 마치 세상에 없는 것과 같으며 살아있는 세상에 없는 것 같아요. 또 몸을 보되 또한 몸이 없는 것, 몸이 보이지 몸이 없는 것과 같으니 더 오래도록 세상에 살아 계시면서 대법륜을 전하는 것이 좋지 않습니까? 하니까 일연선사께서 대답하시되 이 세상이나 저 세상이나 가는 곳마다 불사를 하는 것이니라. 이 세상이나 저 세상이나 가고 오고 머물고 떠남없이 항상 항상 같이 바로 대작불사를 바로 본불의 세계를 바로 본락의 세계를 함께 펼치고 누리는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영웅이 대답하기를 이게 대해서 그대가 여러분 그대가 온 법계로 해와 달을 굴리고 그래서 송을하기를 스스로 온 법계로 생멸을 자유자재로 이승과 재성을 흥대로 굴리며 지옥에도 천국에도 해탈 극락케 하니 사바에도 극락에도 꽃비가 하염없이 내리구나 하고 제가 찬탄에 맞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선사 같이 이 정도는 공부가 돼야 되고 이렇게 돼야 공부했다, 내가 견성했다, 확철대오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되지 않으면은 견성 그 자체를 보기는 봐도 내가 그 자체 견성 자체 내가 돼서 그 자체를 마음껏 운만구주하게 운영무위하게 무예자자게 자주자재하게 쓰고 펼치고 누리는 그런 이제 입장 못 되니까 우리가 끝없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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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경우라도 어떤 상황이라도 어떤 이해관계라도 어떤 것에 거기에 끄달리거나 거기에 물들지 말고 거기에 또 탓하지 말고 오로지 자기 자아 발견, 자아 완성, 자아 실현, 구현, 자아 누림, 즉 나 본래 나를 찾아서 본래 나를 어디에도 항상 본래 나로서 펄펄 살아있는 그 무한한 강령 감로법의 보주, 보화, 예주로, 해주로, 융주, 흥주로, 복주, 공덕주로 무한한 보화, 경화, 영화, 길상, 길경을 축복으로, 행복으로, 사랑으로, 자비로, 은혜로, 가피로, 가치로, 보람으로, 보위로, 자연, 무위로 항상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하.